와, 원주 집에 왔는데 같이 파스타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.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오빠도
아, 원주 온 김에 한, 한밤 자고 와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내일 출근하는데 무슨 소리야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에 에.
원주에 있는 루체에 맛있는 밥 먹으러 왔어요. 어때 여기? 맛있어?
어.
맛있겠죠? 여러 가지. 맛있겠다.
먹어, 먹어, 그냥. 먹고 있어.
맛있겠다.
오, 너무 맛있겠다. 준비를 너무 잘 해놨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짠.
짠. 음, 어, 맛있다.
음, 맛있다.
음.
아니, 그냥 한번 먹어봐야지.
그냥?
음. 와, 맛있다. 맛있긴 한데.
졸려?
아, 배가 너무 불러.
헐랭.
배 안 불러? 아까 그거 세 개 시켜서 햄버거 내가 다 먹어서 그래.
<laughs> 맞아, 맞아. 응, 이거 먹어.
왜?
이게 훨씬 맛있어.
다른 부위야?
응. 와, 이건 소금만 먹- 넣어 먹어도 되겠다. 이거는 그냥, 그냥, 그냥 소고기인데 훨씬 더 맛있게 느껴지는데?
응.
등심이?
말, 말한 거지.
짜란.
맛이 아주 좋아요. 여기 부위가 맛있네, 확실히.
음.
아, 부드럽네. 이, 요거?
음.
어, 진짜 맛있다. 고기가 싹 녹아.
<laughs> 짜란.
<laughs> 아, 진짜 장모님도 고생 너무 많이 하셨다, 근데.
음. 어머님도 또 이게 무슨 고생이야.
그니까, 이거,
<laughs> 따, 딸 아들 장가 보내니까 이렇게 힘드네.
또,
음.
나 하루 이거 먹고,
음.
처음에 한 입 먹고, 아, 나 이거 다 느껴졌지. 이 생각했는데. <laughs> 맛있다.
짜란, 오빠 고생했어요. 잘 살아봐요.
음.
간만에 집안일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빨래도 돌리고 있고, 오늘은 남편이 회식이 있는 날이어가지고 저 혼자 밥을, 저녁밥을 해결해야 해요. 근데 문어, 집에 또 문어가 있어서 문어를 초, 초무침해 먹을 거예요. 빨래는 돌려놨고 오징어 초무침에 들어가는 오이랑 양파를 손질해줍니다. 으. 사분의 일 개만 사용해야겠다. 안에다 넣어줍니다. 와, 진짜 크다. 썰 수 있네요. 아주 썰 수 있습니다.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. 지난번에 열무 지짐 만들 때 양념장을 잘못 만들어서 너무 속상했는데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소금 반 큰술. 소금 반 큰술. 먹어보고 더 넣어요. 고춧가루 일 점 하나 반 초. 하나, 둘, 셋. 매실액 두 큰술. 매실액. 설탕 대신에 이게 들어가나 봐요.
쪼로록 쪼로록 다 됐습니다. 마늘 반 큰술. 마늘은 숟가락으로 했네요. 그리고 자, 오! 오! 참기름 반 큰술. 반 큰술. 음. 그리고 통깨. 음, 통깨 많이 넣었어요. 제가 요즘 좋아하는 돌미나리도 한 묶음 사왔거든요. 이거 라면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요즘 미나리 마트에서 보이시면 한번 사보세요. 꽃꽂이를 하듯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미나리 너무 많이 들어갔나? 괜찮아. 본격적으로다가 무쳐보겠습니다. 정말 문어 다리 하나 정도에 딱 알맞은 양의 야채인 것 같아요. 오, 너무 하얄 땐 고춧가루를 넣으면 되지요. 이러면 좀 빨개지겠지? 매운 거 아니야? 먹어봐야지. 뻥커. 문어를 먹어볼게요. 아, 배고파. 응, 뭔가 부족한데? 음. 음. 음, 맛있는데? 맛있다요. 음. 멸치액젓이 안 들어가서 그 특유의 감칠맛이 있진 않지만 그래도 맛있네요. 이거를 먹을 만큼만 그릇에 넣, 넣고 나머지는 오빠가 오면은 줄 수 있도록 덜어 넣을게요. 어머님은 문어 벌써 다 드셨다고 했는데 맛있게 드셨을라나? 그래서 맛있게 혼자 다 먹을 수 있겠지? 문어. 이거는 오빠를, 오빠가 오면 오빠 줘야지. 맛있겠다.
너무 맛있게 만들어졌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석촌호수에 벚꽃놀이 왔어요.
사람들도 찍어야지 많잖아.
사람 너무 많쥬. <laughs> 너무 많아요.
<laughs>
이, 네, 일 일부터 십 일까지 저건가?
뭐?
저거 아닌가? 막아놓는다 그랬나?
아, 그래?
어, 여기 석촌호수 벚꽃 축제하는 기간 동안 막아놓는다고. 작년에도 그래서 우리 못 들어왔잖아, 여기. 기억나, 오빠?
맞아, 못 들었어.
음, 예뻐요. 엄청 만개는 아니지만 벌써 와가지고 <laughs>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.
이게 만개지. 이게 완전 만개.
완전 만개지. 만개, 만개.
다음 주 되면 빠질 것 같은데? 아, 아니, 아니, 좀 안 핀 게 있구나.
음. 뭐라고?
못 다려야 돼서 너무 싫다, 고마워.
봄이 와서 옷을 다려야 돼서 싫다고?
와이셔츠.
우와, 예쁘다, 이거. 마스크 잘 쓰고, 벚꽃놀이
잘 쓰고 있는데?
잘 쓰고, 벚꽃놀이 어디로 갈 거야?
누가?
뭐 먹을 거야?
여기 가지 말자. 너무 많은 것 같아, 사람. 응?
Oh my god. 그래.
내가 찍어줄까?